참 고등학교 영어에서 lead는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자, lead는 일형식으로 쓰이면 이렇게 쓰이죠. lead to 명사. 이렇게 하면 무슨 뜻이죠? lead to 명사 하면?
이끌다.
우리 많이 그 내신할 때 나왔던 것 같은데 lead to
명사를 이끌 뭐뭐 어?
이끌다.
명사를 이끌다?
뭐뭐로
뭐로 역시 아.
이어지다.
음,
그죠? lead to. 일단은 결과가 나오죠. 결과로 이어지다. 일형식. 그 다음에 lead가 삼형식으로 그냥 lead 플러스 명사. 아, 무슨 뜻이죠? 뭐 lead, lead the meeting. 미팅을 이끌다. 그죠? 이끌다라는. 자, 그 다음에 lead가 또 다른 삼형식 형태로 lead A to B 구조로도 많이 나옵니다. lead A to B. 이렇게 하면 무슨 뜻이겠어?
A
A를 B로 이끌다.
A를 B로 이끌다.
A를 B로. 여기서 B는 명사예요. 동사가 아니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나온 거 여기를 보면 lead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나왔어요?
순서.
to부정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거는 오형식으로 쓰였다는 얘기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무슨 뜻이야? 목적어가 동사 목적격 보어 하도록 이끌다. 이런 식으로 잘 쓸 수 있고, 그 다음 우리 삼십이 번 할 때 이 형용사 나왔었죠? 이거 진짜 많이 나온다고. 이거 형용사. 이거 무슨 뜻이라고? leading?
이어지다.
아니지. 아까 민건아 너 해석 어떻게 했지? Leading theory. According to the leading theory.
아, 인류의 유력한.
인류의 유력한, 그죠? 인류의 유력한. 그래서 삼성은 삼성 is the leading company in Korea. 한국에 있는 일류 회사다. 이렇게 많이 쓰여요. 그래서 lead 좀 잘 정리합시다.
저 리레 아, 아니에요.
음. 적으세요.
야, 우리 내일 학교 가냐?
어.
어.
아, 왜 그 얘기해?
내일 학교 오고 그 다음날도 학교 오고 그 다음날도 학교 오고 그 다음날도 학교 오고 그 다음날도 학교 가요.
생각하지 마. 생각하지 마. 오늘을 즐겨.
아니야. 학교 나름 즐거워.
Enjoy the moment.
학교 나름 즐거워.
어, 하지마.
학교 잠 되게 잘 오. 불면증 있는데.
쟤는 저게 약간 주문 같은 거야. 근영이는. 아, 즐겁다, 즐거워. 하나도 안 즐거워.
아니에요. 제 인생 즐거워요. 시트콤 같아요.
너 학교 가서 맨날 차 잔다며.
맞아.
아, 내일, 내일, 내일 우쿨렐레 하는 날이다.
니가 다 들었잖아, 내 인생. 아싸벼.
자, 민혁아.
쌤만쌤만.
어?
아, 너 발표해야 되는데?
뭐라고 했어? 뭐라고 했어?
네.
유진아?
아니야?
뭐라고 했어?
아니야?
The problem is that the
민혁아, 거기 어 that 나왔네. 동사 다음에 that 나오면 자르라 그랬죠.
feeling of familiarity
Familiarity,
is not necessarily
equivalent, equivalent
e equivalent to knowing the material
material 하고 and 앞에서 한번 자르세요. 그 다음 또 동사가 나오니까 and.
and maybe maybe of no help when you have to come up with an answer on the exam.
음, 자, 어려운 단어 많이 나오네. 같이 해보자, 민혁아.
어, 이게 문제는
문제는 that 이하다. 그지?
그쵸. 어, 익숙한 느낌은 필요 없다.
좋아. 반드시 뭐 한 건 아니다. 밑에 나와 있어, equivalent.
동
동등한 건 아니다.
동등한 건 아니다.
To 누구랑?
기, 어, 뭐라 그러나?
누구랑 동등한 게 아니다. To knowing the material. 그 자료를 아는 것과 동일한 것은 아니다.
아는 것 아니다.
방금 내가 얘기했던 거지. 익숙한, 익숙한 거랑 아는 거는 다 같다, 다르다?
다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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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아마도
그리고 no help. 도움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When? 언제?
너가
너가 have to 해야만 할 때. 뭐 해야만 할 때?
come up
Come up with 해야만 할 때. 문영 이거 알지? Come up with 뭐냐?
헐.
뭐뭐와 함께 떠오르다.
헐.
어, 떠올리다죠. 떠올리다. 떠올리다. 좋아, 민건이.
어떻게 하지? 너가 떠올리다.
뭘 떠올려야 할 때?
답.
뭐에 대한 답?
문제?
Exam.
Exam?
시험.
시험.
시험에 대한 답을 떠올려야 할 때. 오케이? 자, 얘들아, 거기 not necessarily 밑줄 치자. Not necessarily. 자, 이런 걸 무슨 부정이라고 하죠? Not에다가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을 쓰는 거. Not always, not all, not every 이런 걸 무슨 부정이라고 하죠?
전체, 전체, 어,
전체 부정, 부분 부정?
전체 문장.
부분 부정이라고 하죠.
전체,
부분 부정.
헐.
부분 부정 배웠습니까, 여러분?
아니,
아니, 배웠던 것 같은데.
배웠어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
자, 뭐냐면 요, 요거까지만 쓸게. 삼 번까지만 쓰려고 했는데 사 번. 자, not에다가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을 쓰면 이거를 우리가 부분 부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에는 뭐가 있냐면 뭐 always 또는 뭐 all 전부, 아니면 every 모든, 아니면 여기처럼 necessarily 반드시 필요한, 이렇게 전체를 나타내는 표현에 이렇게 not을 붙여주면 부분 부정이야. 그러니까 not always 하면은 얘들아, 항상 안 그렇다가 아니고 항상 그런 건 아니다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다.
아닐 때도
Not all은 전부 아니다가 아니고 전부 그런 건 아니다. Not every도 모두 그런 건 아니다. 그럼 not necessary는 뭘까? necessary는 반드시죠? 그래서 반드시 뭐뭐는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음.
오케이? 그래서 not necessary 하면 반드시 뭐뭐는 아니다. 이런 걸 우리가 부분 부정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모르면 모의고사에서 부분 부정을 모르면 해석이 완전 다르게 될 수 있어요. 좀 알아놓읍시다. 그 다음에 거기 얘들아 equivalent 다음에 to 보이지? 그 to 동그라미 한번 쳐봐봐. 이게 to부정사의 to가 아니다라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 우리가?
뒤에 ing.
ing가 있죠? 그래서 equivalent to 하면 뭐뭐랑 동등한이야. 그래서 이 to는 전치사 to다. 알겠냐? 네, 그거까지만 좀 잡아주세요. 자, 다음 유진이.
In fact, familiarity can often lead to errors on multiple choice exams because
Because 나왔네. 자릅시다. Because
you might pick a choice that looks familiar, only to find later that later that it was something you had read.
have read but 빈칸. 자, 거기 that 몇 개 더 나왔네. 자, choice 다음에 that은 명사 다음에 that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잘라, 잘라요.
자를까 묶을까? 묶죠. 어디까지? familiar까지.
음.
가로로 묶어요. That부터 familiar. 그 다음에 밑에 보면 to find later that 나왔지. 그거는 자를까 묶을까?
잘라요.
잘라죠. find 다음에 나왔으니까 자르면 되겠지. 오케이. 유진 한번 해보자. 앞에서 천천히. In fact.
사실.
사실.
익숙함은 종종
익숙함은 어, 여기 나왔네.
종종 이어질 수 있다. 뭐로?
오류로
오류. On 어디에서?
소수의 선, 네?
Multiple. Multiple. 여러 개의 다지선다죠.
여러 개의
그러니까 그죠? 다지선다
서, 어, 시험에서.
시험에서. 왜? 왜냐면
왜냐하면 너는 선택할 수 있다.
음, 뭐를? Choice. 선택을.
네.
근데 그 선택은 뭐야? That
친숙해.
익숙해 보이는. 그죠? 그러니까 정답인 걸 고르는 게 아니라 네가 많이 봤던 거, 익숙한 걸 고르는 거야. 그게 오류죠. 그리고 나서 only 뭘 알아? 이후에 that
네? 어, 너가 읽었었던 무언가.
무언가였다는 걸. 그죠? 그러나 그러나 뭐가 아니야? 답은 아닌 거죠. 그러니까 답 몇 번이야?
이거.
이 번이죠.
이번.
자, 요것만 하고 끝낼게. 얘들아, 거기 only to find 밑줄 쳐봐. To find 밑줄 쳐봐. 그 to부정사 뭘까요? 그것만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내 보세요.
음.
그거 하고 끝내줄게. 일단 부사야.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인 건 맞아요. 근데 해석을 어떻게 할까?
오,
목이
뭐하기 위해서?
아니,
알아내기 위해서 익숙한 걸 고르나요? 아니면 때문에? 다 이상하죠?
네.
자, 그거 뭐냐면 to부정사의 결과예요. 부사적 용법의 결과. 결과 우리 해석 어떻게 하기로 했지?
너무해서 너무하다. 어?
그래서 결국 뭐뭐 하다예요.
음.
결국 뭐뭐 하다. 그 to find만 좀 정리합시다. 오케이, 숙제 내주고 마무리할게. 숙제.
너무 잘해요, 누가? 너무 잘해요, 누가?
복습노트 세 번 써오시고 그 다음에 오늘 육 회 안 풀어온 사람
예.
민건, 근영, 혜윤. 민건, 근영, 혜윤.
어, 그네.
그네.
어씨.
그네.
아씨. 재수없게 씨. 아, 존나 재수없네 씨.
예.
웬 병자 이름을 써가지고 여기다가. 혜윤이부터 써야 돼.
박근혜. 박근혜, 윤석열 거기 파란색
아, 그나 야 근영이랑 혜윤이를 붙여놓으면 안 되겠네. 민건.
최민준.
최민수님.
어. 육 개 풀어오시고 그 다음에 칠 회
왜 자꾸 웃어 이거?
풀어오세요.
개웃김.
너무 웃겨.
박근혜 파란색 옷 입고 아, 그니까.
그 다음에 육 회 삼십이, 삼십사 해석해 오시고 오늘 한 거 복습 차원에서.
네. 자기 감옥 넣은 사람이 감옥 나와서 대통령 됐어.
자, 끄겠습니다.
개웃겨.
안녕히 계세요.
아우, 어. 음.
안녕.